큰 이 번 보자. 시작. 영적으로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자, 영적으로 깨어있는 신앙생활, 지난 시간에 첫 번째 무슨 생활아? 예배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무슨 생활아? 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일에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요소가 예배야. 예배에 실패하면 모든 게 실패해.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찬양을 받으시기 위하여. 우리 인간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가장 기초적인 신앙생활이 뭐야? 예배라 이 말이야. 우리가 예배라고 할 때는 두 가지 의미 속에서 예배를 음, 어, 이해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삶이 예배가 되어야 돼요. 자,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경작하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 경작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한번 읽어보자. 창세기 이 장을 보자. 사 절부터 보자. 자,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이 이러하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경작할 사람도 없대. 여기 한번 생각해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천지 창조하셨어. 그 천지 창조하시기 이전에, 자, 다시 천지 창조하시고 죄를 짓기 이전에, 언제 이전에? 죄를 짓기 이전에. 그러면 초목을 지었을 때, 풀과 나무를 지었을 때, 죄를 짓기 이전에, 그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경작하게 하셨다는 얘기일까? 여기 아직 경작, 어, 여기 아직 경작할 사람도 없다고 나오잖아. 아직 그러면 이 말은 아담과 하와를 아직 지, 지으시기 전이라는 소리잖아요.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을, 창세기 일 장의 말씀에서 인간을 지으신 그 구체적인 인간을 지으신 방법이 이 장에 나오는 거야. 그러면 죄를 짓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이전에 천지를 창조하신 다음에 아담을 지으셨어. 그러면 아담을 짓자마자 경작하게 하셨다는, 죄를 안 졌는데 경작하게 하셨다는 말일까? 한번 생각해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죄 짓기 이전에는 경작하지 않았지, 일하지 않았어, 노동하지 않았어. 그냥 뭐 먹고 싶은 거 손만 뻗으면 과일 따먹을 수 있고 사과 따먹을 수 있고. 너 뭐 좋아해 주희야?
응? 아, 치킨? 아니 지금 과일 얘기하는 거. 아니 아담이 아담이 치킨 해 먹었겠어? 야 이놈아. 아, 지금 아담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담이 응? 여, 여기 뭐요 교촌 치킨 시켜서 전화 주문했겠어 이놈아. <laughs> 뭐 좋아해? 배, 배를 좋아하네. 배. 음, 배 따먹고 넌 뭐 좋아해? 또 갈비라고 그래라 이놈아. 이렇게 따먹는다 이 말이요. 그럼 경작할 필요가 있어 없어? 그럼 여기서 말하는 과연 경작의 개념이 뭘까? 진짜 여기 노동이라고 하는 노동이라고 하는 일의 개념일까? 여기서 쓰여진 히브리어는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 아바드. 이 아바드의 뜻이 그럼 어떤 뜻일까라고 할 때 다른 그러면 구약 성경에서 보면 여기서 경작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된 아바드는 여기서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구약의 어떤 다른 성경에서도 히브리어 원어를 볼 때 아바드라는 단어가 쓰여진 것이 있어. 그러면 어디에 쓰여졌는가 봤더니 제사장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아바드라는 단어가 쓰였어. 그러면, 그러면 이 아바드라는 단어는 경작이라는 우리나라 말로 번역도 가능하지만 어떤 말로도 번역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다, 하나님을 섬기다, 하나님을 향해 제사하다 라고 하는 의미로도 번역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구약 성경에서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길 때의 개념은 오늘날의 어떤 개념이냐면 예배의 개념이야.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섬길 때 제사하다 이런 표현을 했지만 오늘날에는 예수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관계를 뭐라고 말해? 예배라고 그러는 거야. 그럼 여기 아바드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원어를 우리는 경작이라는 단어로 번역하지 말고 섬기다 또는 예배하다로 번역을 해보자. 그럼 예배를 놓고 한번 번역을 해보자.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뭐 할 사람도 없었대. 예배할 사람도 없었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바로 뭐냐면 예배를 받기 위해서 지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자, 에덴 동산에서 아바드 하게 하셨는데 인간을 지으시고 아바드 하게 하셨는데 그게 예배라 이 말이요. 그럼 예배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해주느냐면 에덴 동산에서의 관계를 말해주는 거야. 예배가 뭐야? 에덴 동산에서의 관계. 첫째, 누구와 관계가 있겠어? 하나님과 관계. 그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을 섬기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야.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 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 자, 두 번째는 자, 누구와의 관계냐면 하와의 관계지. 아담의 입장에서 하와의 이웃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 사랑해야 되는 관계라는 거야. 자, 세 번째 무슨 관계라고 그랬어? 누구와의 관계라고 그랬어? 여기 아담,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세 번째 누구와 관계해야 돼? 누가 관계해야 돼? 누구와 관계해야 돼? 천지 만물과 관계해야 돼. 그럼 천지 만물은 어떤 관계를 만들어야 돼? 우리가 천지 만물을 섬겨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다스려야 돼. 다스리고 정복하는 관계라. 자, 네 번째, 내 자신과의 관계를 잘해야 돼. 내 자신을 사랑해야 돼. 다섯 번째는 마귀와의 관계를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마귀는 어떤 관계냐? 우리와 대적의 관계. 이것이 바로 뭐냐면 삶에서의 예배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겨야 돼. 이웃을 사랑해야 돼. 그래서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웃을 사랑해야 될 우리가 천지만물을 사랑한다는 거야. 천지만물을 다스려야 될 우리가 이웃을 다스리려고 한다는 거야. 자, 우리가 사람과 사람끼리 다스리면 되겠어, 안 되겠어? 하나님은 사람과 사람끼리 다스리라고 하는 명령을 주신 사실이 없어. 사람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야? 사랑의 관계야. 천지만물의 관계는 어떤 관계야? 다스린, 이것이 뒤바뀌어져 있다 이 말이야. 내 자신을 사랑해야 되는데 뭘 사랑해야 되느냐? 내 영혼을 사랑해야 돼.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데 마귀의 마귀를 섬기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꼴이 된 거예요, 지금 세상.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 마귀를 섬기고 마귀를 섬기는 우리 인간들이 마귀 말을 듣고 창조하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진화론을 주장하고, 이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라. 삶에서의 예배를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한 사람도 교회에서는 네 편 내 편이 없어야 돼. 똑같이 사랑해야 돼. 만약에 우리 청년들 사이에서 청년들 사이에서 이 두 번째 이웃과의 관계가 잘못되면 이 사람은 무슨 실패자야? 예배제, 예배의 실패자가 되는 거야. 예배의 실패자가 되는 거야. 우리 청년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끼리끼리가 아니야. 너와 내가 아니야. 우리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우리 청년부들이 몇 패거리가 있지? 패거리가 몇 개요? 주위에 패거리가 몇 개 우리 성? 한 개야? 한 패거리야? <laughs> 이것들이 한 패거리구만.
현수야, 청년부가 몇 패, 몇 패거리 같아? 한 패거리 같아? 니들 다 한 패네. 우두머리가 누구야? 현수야, 우두머리가 누구야? 너요? 예수님이 우두머리야. 자, 그래서 우리는 절대 청년끼리는 하나가 돼야 돼. 이게 예배야. 자, 두 번째 이 예배는 무슨 예배냐면 정한 시간에 정한 예물을 가지고 정한 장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야. 주일 낮 예배, 주일 저녁 예배, 삼 일 예배, 금요 예배, 이걸 공예배라고 그래. 공적인 예배. 이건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예배하는 장소, 예배하는 정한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모든 예배가 다 중요해. 금요 예배도 중요하고, 어? 삼 일 예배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정말로 어떤 예배가 너무 중요하냐면 주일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주일. 주일은 어떤 날이냐면, 자, 결론, 주일은 일하지 말래. 왜? 하나님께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 동안 힘써서 일하시고 일한 날 쉬셨기 때문에 이날은 어느 누구도 일하면 안 돼. 자, 예수 믿었어. 그런데 이 사람이 주일에 일했어. 근데 회개하지 않았어. 천국 갈 수 있을까? 구약 성경을 보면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죽여버린대. 그래서 안식일에 나무 하다가, 나무 하다가 이제 누가 이제 모세에게 와서, 모세요, 아니 하나님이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했는데 누가 안식일에 나무 가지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불을 떼기 위하여 이제 일한 노동이야. 그래서 모세가 자초지종을 알아보고 안식일에 일한 사람을 불러와서 그 현장에서 돌로 쳐 죽였어. 살인죄일까? 하나님의 법의 집행일까? 하나님의 법의 집행이야. 구약시대는 그만큼 안식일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는 다루셨다 이 말. 그러면 지금은 안식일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주일날 일하든 말든, 아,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난 천국 가 라고 하는 그 개념으로 그냥 주일날 일해도 되고 내 맘대로 살아도 될까? 절대 아니야. 오늘날 거의 많은 교회들이 주일날 일해도 된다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 안식일이 폐해졌을까? 폐해졌어요.
근데 안 폐해졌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구약시대에는 안식일의 종류가 세 종류야. 첫째, 하나님이 창조하신 안식일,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해당되는 말씀이야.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어. 이랬날 쉬셨어. 이건 창조하신 안식일이야. 이날은 세상이 끝날 때까지 이 말씀의 법칙은 불변해, 변하지 않아. 하나님이 이날 일하라고 해서 일하지 말라고 그랬어. 일하지 말라고 해서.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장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고 한 거야. 그럼 이, 나, 이 말은 이 세상이, 천지 창조된 이 세상이 없어질 때까지 이 말씀은 없어질까 안 없어질까? 안 없어지는 거야. 폐해지지 않아. 그런데 우리가 이 거룩한 안식일에, 자, 거룩한 안식일에 우리가 이날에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거룩해져, 내 자신이 거룩해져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 날을 예수님이 완성하신 거야. 뭘, 뭐 하셨어? 완성하셨어. 자, 구약 성경에 보면 두 번째 안식일이 나와. 한번 찾아보자. 신명기 오 장에 보자. 출애굽기 이십 장은 똑같은 십계명인데 창조에 관한 안식일이라고 그랬어. 신명기 오 장에 보자. 신명기 오 장에도 똑같은 십계명이 나오는데, 어, 이 십 계명, 십 계명 중에서 어, 제사 계명의 안식일에 대한 계명은 창조를 근거로 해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한 거야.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뭘 잡았어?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와 좌우, 문설주, 여기 출입문이 있다면 전 양 사방에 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그 애굽의 전역, 애굽의 모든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장자를 다, 말씀을 어긴 죄값으로 장자를 다 죽이려고 하는 심판이 내려지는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살려면 짐승의 피를 잡아서 그 피를 문지방 좌우 문설주에 발라. 그러면 아하, 내가 죽이기 전에 누군가가 먼저 죽었구나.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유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서 그 가정이 죽지 않는다는 거야. 유월절에 그것이 바로 유월 절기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던 그 절기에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르, 좌우를 인방이라고 그래. 이걸 문설주라고 그래.
예? 이걸 뭐라고 말해? 저 인방? 이걸 문설주라고 말하는 거야. 여기에 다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대. 자, 그래서 어, 그래서 그래서 민수기, 자, 저 신명기 오 장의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 좌우 문설주 인방에 바름으로 살았잖아. 죽지 않았잖아. 그걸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 바로 뭐냐면 안식일이라 이 말이요. 그 말씀이 참 신명기 오 장에 있는 거야. 읽어보자. 오 장 십이 절 시작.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게 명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래. 십삼 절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으로 너같이 안식하게. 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셨을 때처럼 일곱 번째 날 쉬었으니까 너희도 일곱 번째 날 쉬라는 거야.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일곱 번째 날 쉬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뭘 기억하는가 보자. 십오 절 시작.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안식일은 어떤 안식일이냐면 유월절 어린 양을 죽임으로 그 피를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발라서 이들이 죽음을 피할 수 있었던 거야. 그리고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로 나올 수 있었던 거야. 어? 그러니 너희들은 이걸 기억하고 안식일을 지키래. 그래서 그들은 그걸 기억하고 지켰던 안식일이 언제냐면 토요일이라 이 말. 자, 창조하신 안식일은 언제냐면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주일이라 이 말이요. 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안식일은 몇 요일이야? 토요일이야. 지금 안식, 지금 안식일 교회들이 토요일날 안식일 지키지? 잘못된 거야. 우리는 어떤 안식일을, 자, 토요일날 안식일을 지킬 수 있도록 명령하신 그 명령의 말씀은 누구에게만 주신 말씀이냐면 유대인들에게 주신, 이스라엘에게만 주신 말씀인 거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뭐야? 창조하신 안식일을 지키라 이 말이요. 어? 자, 출애굽기 이십 장으로 한번 가보자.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여기까지는 똑같지. 여기까지는 아까 신명기 오 장의 말씀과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뒤부터는 달라. 자, 뭘 기억하고 안식일을 지키는가 봤더니 십일 절의 시작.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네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출애굽기 십 장은 창조하신 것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래. 신명기, 자, 신명기 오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너희들이 죽음에서 살아나왔고 애굽에서 나왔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래. 그래서 그 안식일은 언제야? 그럼 이 사람들이 어린 양의 피를 기억하고 탈출한 그날이 어린 양을, 어린 양을 잡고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른 다음에 그 어, 탈출한 때가 언제냐? 그, 그때가 언제야? 그 유월절이 언제냐면 금요일이라 이 말이요. 어? 그 다음 날이 무슨 날이냐면 무교절이면서 무, 그 다음 날이 무교절 안식일이 되는 거야. 무교절 안식일이면서 이 날이면 주간의 안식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토요일이 뭐냐면 주간의 안식일이요. 그럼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주일날 안식일로 지킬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완성하셨어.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거야. 창조하신 그 안식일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야. 이날은 어떻게 했어? 폐하셨다 이 말이야. 토요일의 안식일은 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토요일날 안식일을 지킬 필요가 없는 거야. 완성하신 그날, 일곱 번째 날, 주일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거야. 구약시대 또 안식일이 또 하나가 있어. 절기 안식일. 절기 안식일이 총 일곱 가지 안식일이 있어. 뭐 무교절의 첫날 안식일, 무교절 마지막 날, 마지막 날 안식일, 오순절 날 안식일, 뭐 대속죄제일 안식일, 나팔절 안식일, 초막절 안식일, 초막절 시작의 안식일, 끝나는 안식일. 일곱 개 안식일이 있는데 그럼 절기 안식일은 지금까지 존재할까 폐해졌을까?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안식이니까 폐해졌겠지. 그래서 안식일을 폐하심으로 두 개의 안식, 절기 안식일과 토요일을 지키는 토요 안식일을 폐함으로 창조의 안식일을 우리가 지킬 수 있도록 완전하게 이루신 거야.
그래서 우리에게 주일날 온전히 지켜야 되는데, 그러면 자, 주일날 일하지 않아도 된다면 출애굽기 이십 장에 주신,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주신 안식일에 대한 법이 폐해져야지. 폐해졌어, 안 폐해졌어? 안 폐해졌다 이 말이야. 신명기 오 장에 나와 있는 안식일의 법은 폐해졌어, 안 폐해졌어? 폐해졌지. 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 날에 일하면 돼, 안 돼? 토요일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안 되지, 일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토요일, 자, 오늘날 주일의 안식일은 일하면 돼, 안 돼? 안 된다 이 말이야. 폐해졌어, 안 폐해졌어? 안 폐해졌기 때문에 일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창조하신 안식일의 법이 폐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일날 일하면 안 된다 이 말이요. 성경이 알아들었어? 확실히? 응. 그런데 오늘날 많은 대부분의 교회에서 주일날 일해도 된다고 가르치는 거야. 그러면 주일날 일하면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주일날 일해봐. 그게 뭐가 되는 거야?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거야. 마귀에게 속한데 죄를 짓는 자는, 그래서 주일은 절대 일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시요? 응? 자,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여기 동그라미 일 번 읽어보자. 시작. 주일은 거룩한 예배의 날입니다. 이날 절대 예배만 드려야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으로 하루를 보내야지, 일하거나 물건을 사고 팔거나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요. 오십삼 장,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읽어보자. 십삼 절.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삼 절. 자, 시작. 없어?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삼 절? 어? 십이 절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러므로 내가 그로 존귀한 자와 함께 존귀스럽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오십팔 장 읽어봐. 오십팔 장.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 시작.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뭐하지 말래? 오락하지 말래. 그 다음에 시작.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네 길로 행치 아니하며 네 오락을 붙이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자, 주일에는 사사로운 말 하지 말래. 이 안식일에는 오락하지 말래. 오락하는 거 뭐 있지 요즘? 핸드폰으로 뭐, 요즘 뭐, 뭐 오락 요즘 뭐냐? 뭐 무슨 오락이 나오냐? 핸드폰으로?
뭐 나오냐 성령아 요즘에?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미안하다 야. 내가 어떻게 목사님은 말이 온 줄 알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국주야 요즘 무슨 오락 있어? 어? 안에 오락? 핸드폰으로? 현수야 요즘에 무슨 오락 있어? 핸드폰으로 나오는 요즘에 무슨 오락 있어? 잘 모르겠다는 거는 아는 것도 있다는 소리야. 잘이라고 있으니까. 오락하지 말래. 언제는? 그러면 오락하는 자체가 지옥 갈까? 주일은 안 된다는 거야. 월요일날 오락, 그렇다고 오락에 빠지라는 소리는 아니고 할 수도 있겠지 뭐. 근데 그 오락하는 시간이 아깝잖아. 그렇지? 명진아? 어. 어떻게 너는 저기 닮아간다. 푸동이 닮아간다. 푸동이. 우리 청년들아, 청년들아, 현수는 아직까지 고등학생이요? 왜 아멘을 세게 아니요? 현수야, 에이, 영적 생활에 신앙생활이 가장 중요한 것이 첫째가 기본이 예배야. 예배 중에서 주일 예배가 너무 중요한 거야. 청년들은 주일을 부도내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 중심으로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영적 생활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 온전히 이루어드리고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우리 청년들이 멸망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신앙생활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십자가에 흘리신 피의 공로, 십자가에 흘리신 피의 능력으로 신앙생활 잘하다가 천국 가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예수 안에서 하나님 중심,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온전히 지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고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